이야, 씨, 어디까지 만든 거야 얘네들은. 그럼 전원을 한번 켜보겠습니다. 오, 애플 로고가 영롱합니다. Hello라고 떴네요. 자, 그럼 초기화를 해볼게요. 한국어가 있습니다. 아직까지는 영어로 나오네요. 기본 세팅은 다 지나가 보겠습니다. 어? Face 아이디? 애플 아이디를 물어봐. 바보 골뱅이 바보닷컴. 자, 넥스트. 아니, 왜 다음으로 넘어가냐고. 지금 설정하는 게 그냥 다 넘어가요. 일단 전체적으로 모양을 봤을 때 많이 부드러워졌어요. 번역은 뭘로 놨을까? 번역은 구글 번역인가 봐요. 네, 이렇게 나오네. 계산기. 오, 똑같이 생겼어. 자, 자, 계산기 완벽하고요. 설정에 한번 가볼게요. 가까운이라고 이상한 말들이 좀 떠있죠. 한번 액션 버튼 설정해 볼까요? 진동, 포커스, 카메라, 라이트, 보이스 메모, 무음 모드로 해놓고 눌러보면 오, 무음 모드로 넘어갑니다. 자, flashlight를 한번 써보겠습니다. 오! 여러분, 켜졌어요. 이야, 씨, 구현 잘했는데 <laughs> 화면 퀄리티 있잖아요. 밝기도 예전보다 훨씬 더 밝아졌어요. 어, 이번에 재밌는 게 뭐냐면 가격이 올라갔어요. 전반적으로 업그레이드가 됐다라고 하더라고요. 앱 스토어는 당연히 안드로이드 스토어겠죠? 여러분, 앱 스토어를 구현해 놨습니다. 물론 똑같지는 않은데 네, 안드로이드 스토어처럼 보이지 않게 해놨어요. 와, 이거 어떡하지? 이야, 씨, 어디까지 만든 거야 얘네들은.